치매 이야기를 여러 번 말씀해 주셨는데 또 물어보고 싶은 게 치매인 것 같아요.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치매 이야기는 여러 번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치료법이 없고 나타나는 증상이라고 하는 것들이 다양하기 때문에 다양한 이야기를 해드릴 수밖에 없고요. 나이 들수록 걱정이 되는 질환 일 위이기 때문입니다. 치매는 정말 슬픈 병이죠. 사랑하는 부모님에게서 나의 존재가 서서히 잊혀져 가고요. 반대로 사랑하는 자녀를 기억하지 못하는 정말 슬프고도 무서운 질병입니다. 오늘은 치매 예방을 위해서 꼭 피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나이가 들수록 수면은 인지기능 보호를 위해서 필수적인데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신경계는 퇴행성 변화를 겪게 됩니다. 여기에 수면 부족이 더해지게 된다면요, 신체적 및 정신적 회복 능력이 떨어지게 되고요. 여러 퇴행성 변화들은 더 가속화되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수면 부족은요, 노인성 치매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알츠하이머 치매의 위험 인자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밤에 잠을 잘 자지 않고 깨어있게 되면은요, 뇌가 알츠하이머 유발 단백질을 청소하는 것보다 생산량이 더 많아져서 남은 양이 더 쌓이게 된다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아밀로이드 베타라고 하는 물질입니다. 이 아밀로이드 베타는요, 뇌의 정상적 활동에 따른 부산물인데요. 이 단백질 성분이 지속해서 많아지게 되면은 일종의 찌꺼기, 플라그가 쌓이게 되고요. 이로 인해서 뇌신경 세포 등이 훼손이 되고 또 이러한 현상이 지속되다 보면은요, 뇌 기능 장애까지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알츠하이머성 치매 환자들은 뇌 곳곳에 이 아밀로이드 베타 물질이 플라그처럼 쌓여서 치매로 나타나게 되는 것인데요. 이를 예방하는 것이 바로 충분한 수면입니다. 충분한 수면은요, 아밀로이드 베타를 제거하는 가장 효과적인 수단으로서 수면은 기억과도 아주 연관이 깊은데요. 우리의 기억은 단기 기억과 장기 기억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예전에 벼락치기라고 하죠. 시험 전날 달달달 외웠던 것은 시험 종소리와 함께 싹 사라지는 것. 그렇게 되는 이유는요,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라는 곳에 저장되지 않기 때문인데요. 장기 기억들은 이 해마라고 하는 곳에 저장이 되기 때문에 오래 가게 되는 것입니다. 장기 기억으로 저장이 되기 위해서는요, 숙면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우리가 숙면을 취할 때 단기 기억들이요, 해마에 저장이 되게 되어서 장기 기억으로 변환되어지는 것입니다. 치매 환자분들이 대부분 예전 기억은 잘 기억하시는데 최근 기억이 사라지기 때문에 아침에 식사를 하셨는데도 식사를 안 했다고 하시기도 하고요. 또 어제까지는 얼굴을 알아보시고 대화도 하셨는데 다음날 되면은 못 알아보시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노년기에 접어들수록 충분한 수면 시간이 줄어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갱년기 때부터 발생하게 되는 불면증 또한 노년기 인지기능 저하로까지 이어질 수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중년기의 불면증 증상이 노년기의 기억력, 학습 능력, 집중력 등의 인지기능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보기 위해서 연구를 진행을 했는데요. 참가자들에게 지난 사 주 동안 잠이 드는데 문제가 있었는지, 밤에 여러 번 깼는지, 잠에 들었다가 너무 일찍 깬 일이 있었는지, 잠을 자고 일어나서 피곤함을 느꼈는지, 이 네 가지 질문과 주중 전체 수면 시간을 묻는 질문으로 불면증 증상을 측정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십칠 년 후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고 배우는 것이 얼마나 잘 맞는지, 무언가에 집중할 수 있는지 등의 질문을 통해서 기억력, 집중력, 학습 부분의 인지 능력을 테스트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것들을 종합해 중년기에 불면증을 앓았던 사람들은요, 노년기에 인지 기능이 저하된 위험이 높았다고 합니다. 특히 수면 부족의 증가는요, 주관적 인지 기능을 떨어뜨렸다고 하는데요. 스스로 인지 능력이 떨어졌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정상 범주 안에 들어있기는 합니다만, 주관적 인지기능의 저하는요, 치매 발병 위험을 높이는 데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인체는 수면 중에 알츠하이머병을 유발하는 미세소관 관련 단백질인 타우 단백질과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는데, 수면이 부족하게 되면은요, 노인성 치매의 원인 물질인 아밀로이드 베타와 젊은 층의 치매인 알츠하이머의 원인 물질인 타우 단백질이 제거되지가 않아서 인지 기능이 떨어져서 치매로 이어진다라고 발표하였습니다. 요즘은 날이 궂어서 며칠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며칠 정도는 괜찮겠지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단 하룻밤의 밤샘으로도 치매 위험이 높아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알코올 남용 의존증 연구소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건강한 성인들을 대상으로 수면과 아밀로이드 베타의 연관성을 조사했는데요. 이십이 세에서 칠십이 세의 건강한 사람 약 이십 명, 평균 나이 약 사십 세를 기준으로요, 지난밤 충분히 잠을 잤을 때와 밤샘 근무를 했을 때의 뇌 속 아밀로이드 베타량을 측정한 결과 이십 명 중 열아홉 명에서 밤샘 근무 시 아밀로이드 베타량이 충분히 잔 상태에 비해서 우측 해마와 시상에서 유의하게 증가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나이와 남녀 상관없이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밤샘 근무가 남녀노소 모두에게 치매 위험률을 높인다는 것이죠. 이렇게 아밀로이드 베타의 축적이 확인된 우측 해마 및 시상은요, 특히 알츠하이머의 초기 단계에서 해를 입기 쉬운 부위라고 합니다. 치매 전 단계인 경도인지장애와 알츠하이머병을 가진 사람들에게서 건강한 고령자에 비해서 뇌 속 아밀로이드 베타량이 각각 십이 퍼센트와 사십삼 퍼센트 증가했다라는 보고도 있습니다. 하루 밤샘 근무 시 뇌 속 아밀로이드 베타의 양은 오 퍼센트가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또한 아밀로이드 베타의 양이 많으면 피로와 불안, 짜증, 부정적인 감정을 보이게 되고요. 또 행복감과 활력감까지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 외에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 수면 시 피해야 할 것들도 있는데요.
잠들기 전에 스마트폰 사용하시는 것들은 삑 금지입니다. 밤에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 것은 순환 리듬에 지장을 주게 되어서 알츠하이머병의 위험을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낮에 햇볕을 충분히 쬐고요. 밤에는 전자기파에서 나오는 푸른 빛을 쬐게 되면은요, 수면 리듬을 방해할 뿐만 아니라 청색광으로 인해서 시력 저하도 촉진되기 때문입니다. 요즘은 청색광 차단 앱과 필름 등이 있다고는 합니다만 백 퍼센트 차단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한 것이죠. 잠자리에서는요, 치매 예방을 위해서 스마트폰 사용하시는 것은 절대로 좋은 방법이 아니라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수면 중 무호흡증입니다. 수면 중 무호흡증을 하게 되면은요, 일반적으로 코를 고시는 분들에게서 많이 나타나는 증상인데요. 수면 중 무호흡증을 가진 사람들이 기억을 돕는 뇌의 부분에 더 많은 타우 단백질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 수면 중 무호흡증을 갖고 있는 사람은 수면 중에 무호흡증이 없는 사람에 비해서 타우 단백질을 약 사 점 오 퍼센트 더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수면 중 무호흡증은 뇌가 충분한 산소를 공급받지 못하게 하고요, 인지장애와 알츠하이머병의 가능성을 증가시켰다고 밝혔습니다. 수면 중 무호흡증이 있으시다면요, 하루빨리 병원을 방문하셔서 치료를 받으실 것들을 권장해 드립니다. 다음은 잠을 얼마나 많이 잤는가도 중요하지만요, 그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얼마나 숙면을 취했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기억을 통합하고 잠에서 깰 때 상쾌한 기분을 느끼게 해주는 숙면을 취하지 못한 사람일수록요, 더 높은 수준의 타우 단백질을 가질 수 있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깊은 잠을 이루지 못하면요, 알츠하이머 위험을 증가시킨다거나 병의 초기 징후가 될 수도 있다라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치매와 수면에 대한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수면이 치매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 알게 되셨죠? 이제는 많이 주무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숙면을 취하시는 게 중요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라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